아이고, 김 회장님, 날도 더운데 점심을 드셨는가 모르겠네.
일이 많아서 아직 점심도 못 먹었어.
아따, 점심을 챙겨 먹고 이래요. 보니까 안색도 안 좋구만. 내가 닭 한 마리 잡아줘야겠네. 좀만 기다렸어. 내 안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 안 내려오고.
그만하시오.
아니, 지금 생긴 것도 이실이실하게 생긴 게 맛은 없어 보이는데.
못생겼어, 이 닭이.
그러니까 맛있는데 아니요?
싸고 기가 막히다.
아, 그러면 맛있는 대로. 자, 보자.
가 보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네.
남자 잘생긴 권사장.
정서장.
그 잘생긴 큰 사장입니다. <laughs> 네.
사파동에 위치한 고산농원이라는 곳입니다. 너무 좋아요. 특히 지금 비까지 오는
어.
아, 그렇지.
바람에 예, 빗소리 들리십니까?
아, 예.
예.
주물럭 반마리, 주물럭, 그 다음에 옻닭 백숙 한 마리, 반마리 되는데 다른 메뉴, 메인 메뉴로 한 마리 이상 드셨을 때 백숙은 한 시간
음. 음. 음.
그렇지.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전화 예약을 하고.
음. 어.
마카스!
어.
아, 좋네.
막걸리는 또 김치지.
아, 예, 맞아요.
아, 이게 지금 고기는 익어가고 물소리가 두두둑 떨어지고 이게 바로 신선노름 아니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구독자분이 고산농장을 한번 촬영하시면 어떠냐 해가지고 주변에도 한번 수소문해서 물어보고 방문하게 된 거지요. 외곽을 벗어나지 않고 창원 시내 안쪽에서 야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섯 시가 안 됐어요. 근데 손님들이 안쪽에도 계시고 많이 계십니다.
어, 그래. 예. 예. 자세히 보시면 테이블마다 소주든 막걸리든 최소 다섯 병 이상은 술을 부르는 명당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물기가 너무 많은 그런 양념이 아니라 좀 걸쭉합니다. 그죠?
아, 그렇네.
양념이 깊이 쫙 배어있는 느낌.
음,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맛. 일단 특유의 뭐 잡내라든지 누린내 이런 거는 거의 느껴지진 않고 일단 고기는 부드럽습니다.
음, 맛있다.
양념도 보통 상상하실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네요.
음,
청춘을 돌렸다오.
돌려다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음, 좋네요. 음,
깻잎 향이 추가되니까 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회사 회식 같은 거 여기서 하면 좋겠네요.
음, 음.
도심에서 가깝고.
음, 아, 테이블을 붙여서 이렇게
야, 회식 같은 거 하면 쫙 이리로 해가지고 까!
족같이.
에? 뭘? 갑자기 형무씨, 아, 욕을 하면 어쩝니까?
아, 네가 그 말을 하라고 지금 이런 거야 이거.
까! 까! 가보자! 이 말을 했는데 좀 왜 갑자기 질 하면 어쩝니까?
가자!
가족같이 가족같이 그 내가 한 게 아니고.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이 무슨 일이고.
옻닭.
옷으로 삶은 옻닭.
옷 들어간 백숙은 이렇게 찰밥이 나오고요. 일반 백숙은 이제 죽이 따로 나오고요.
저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옻닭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잘못 먹으면 두드러기 나오고 안 좋다는 말을 어릴 적부터 많이 들어서.
십 년 전까지, 그때까지 안 먹다가 만약에 옷 걸리면 내가 천만 원 줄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 먹었는데
어, 자, 따끈따끈할 때 김에 싸서 먹고
먹었는데 안 걸려요.
먹고.
어느 정도 식었으면 국물에 같이 넣어서 죽처럼.
김치 딱 하나.
어, 뜨, 어, 뜨, 예.
어, 어, 왜 튀었습니까? 흔들다가 이렇게 떨어. 잠시만, 정 사장님, 그 잠시 지린 거를 지금 <laughs> 살짝 닦아가지고 이거 약간 그거 위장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맛있어서 지렸, 맛있어서 지렸습니까?
지금?
<laughs>
와, 이거 제대로네.
와, 그거 먹으면 배부르겠습니다.
야, 이, 이야, 역시 사랑하는 마음으로 와.
와, 이 무슨 일이고 이거. 다리를 또 선물을 주시니 눈물이 앞을 가리네.
아,
음.
처음에, 예.
아, 국물이 진국입니다, 진국.
음, 옻닭을 처음 먹어보는데 맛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닭 크기도 적당하고 육질도 부드럽고 맛있고 뭔가 건강해지는 맛이 느껴지는.
음식도 맛있지만 뷰 맛집, 어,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뷰 맛집. 어, 이 소리 들리십니까?
아, 갑자기 비가 또 내립니다.
예. 뭐 옻닭의 퀄리티는 어떻습니까?
아, 상당히 좋습니다. 이 국물 진한 거 보십시오. 색깔 자체가 옷이 충분히 많이 들어간 색깔입니다, 이게. 그냥 백숙 하면 이런 색깔이 안 나옵니다.
음,
그래서 다음번에 재방문하면 오리불고기보다는 이걸 시켜서 먹을 것 같습니다.
음, 담백하고 엄청 개운하고 또 진하고 오른다는 게
옷이 오르는 게는 생나무를 만졌을 때 같이 넣어서 끓이면 오르는데 한번 끓인 것 같다가 그 물을 가지고 옷을 다 또 다시 백숙을 끓이는 거라
어. 음, 고산농원에서 옷 오는 사람 있었어요.
체질이 틀, 틀린, 틀려서 옷이 오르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옷이 오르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다네. 얘. 이게 어째 된 겁니까 지금? 이 무슨 일이고 이거?
있답니다.
옷이 잘 타는 옷이 어떤 옷이냐면 딱 뱄을 때 바로 이렇게 젖어 있는 그
어.
아, 지금요.
옷은 이렇게 끓여 드실 때는 옷이 타는 사람한테는 금방 타 올라요.
그럼 맞아 맞아.
아.
말린 걸 끓여서 그 끓인 물로 또 백숙을 하는 거지.
말려가지고
저희, 아니, 저희는 no. 마른 옷을 살짝 이렇게 씻어서 옷을 올릴 때 같이 이렇게 넣고 타거든요.
아.
하거든요.
아, 이 무슨 일이고 다 틀리노 이거. 이거
옷 약 필요한 사람한테는 조금 한 개씩은 드리거든요.
미리 또 아,
지금 안 간지러우시면 괜찮으시죠?
아 괜찮은 겁니다.
아이고.
김에 싸먹고 남은 죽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아, 좋다. 어, 여기 육수를 좀 더 주시네.
육수가 여유가 있을 때는 조금씩 더 드리는데.
아.
예, 또 다시 한번 또 끓여볼까요?
예, 그래 볼까, 예.
예. 아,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참 좀 친절하시고 직원들이 이렇게 친절한 거는 사장님이 직원한테 친절하기 때문에 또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되는.
예. 예.
옷을 보니까 등에 뭐가 적혔냐면 여기 우리 일하는 직원분들도 누군가의 가족이라고.
예. 음, 어,
소중한 가족. 그만큼 여기서 술을 많이 먹고 땡판을 많이 쳤다.
예. 아, 땡판이라.
어,
<laughs> 잡았다.
어!
아유, 우리 아까 먹었던 오리 불고기 양념에 볶음밥을 했습니다.
어.
네. 맛있습니다. 근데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맛.
아, 뭔 소리야? 어디서 조정맹이 소리가 나고 있어?
나다, 이 에야. <laughs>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비 찍고 만약에 찾아오시면은 산 약간 올라가는 쪽으로 찍히는데 그쪽에 차를 가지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바로 앞에 삼거리 쪽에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쪽에 차를 대시고 걸어서 한 삼십, 사십 미터 정도 올라오셔야 되지 차가 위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멀리 가지 않고 외곽 분위기를 느끼면서 오리 주물럭과 뭐 옻닭이든 여러 가지 음식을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아요. 또 특히 야외다 보니까 술도 땡기는 곳이고.
십수년 전에 몇 번 왔다 갔는데 한 세 사람 네 사람 아니면 이런 데 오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한 네 명 정도 어울리면 경치도 구경하고 또, 또 비염산이니까.
아, 맞아, 맞아. 저는 다음번에 오면 이것도 좋지만 옻닭을 예, 꼭 시켜서 먹을 것 같고, 뒤에서 산바람이 계속 나오고 있고 비도 내리고 이러는데 술을 뭐 일 인 두세 병 이상 안 하면 그게 좀 더 이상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회식 장소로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